미국 경제에서 민스키 곡선의 버블의 정점에서 나타나는 새로운 논리가 탄생하는 이런 국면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민스키 곡선은 어떤 경제 현상이 발생을 했을 때 최초의 이 현명한 투자자들, 그러니까 뭔가 조금 판단이 빠르고 정보가 있는 애들이 가장 먼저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이 이 정보를 알아차리는 거예요. 인지가 시작되면 일단 주가가 쫙 올라가다가 아, 그 다음 단계에선 언론이 주목을 하고 맨 마지막 단계에선 개인들이 주목을 할 때 이제 열광의 단계에 들어갑니다. 이제 탐욕 때문에 주가가 미친 듯이 오르고 어떤 새로운 논리, 아, 이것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높은 거다, 이런 것들이 상식에 맞지 않지만 탄생을 하고 나서 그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뚝 하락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정상 회귀를 하는 듯 하다가 이때 완전히 떨어지고 일단 공포와 포기, 좌절의 단계가 발생하고 다시 또 이런 자맹기로 들어간다. 이것들이 계속 반복이 된다. 이게 바로 민스키 곡선인데 지금 요 단계에 진입을 하는 이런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겁니다. 고용 상황이 그렇습니다. 이번 구월에 발표된 미국 고용 보고서에서 유월에 고용자 수가 발표가 됐는데 유월 고용자 수는 칠월에 첫 번째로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팔월에 일 차 수정이 되고 구월에 이 차 수정, 최종 수정치가 발표돼요. 전월 대비로 만 삼천 건 감소한 걸로 발표가 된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을 했을 때 유월 비농업 고용 이거 뭐 한참 전에 지난 자료 아니냐, 그런데 이걸 가지고 와서 이게 떨어졌다고 뭐가 중요한 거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원래 이 경제지표라는 게 대부분 다 추정치예요. 뭐 설문 응답이라든가 조사 자료를 보내놓고 이게 돌아와야지 이게 제대로 된 경제지표가 알 수 있는데, 이걸 실시간으로 확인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최소 세 달은 지나야지만 정확한 수치를 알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월에 발표된 미국 고용보고서는 사실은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는 건 유월 달의 고용 상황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다 이거죠. 근데 최초 발표 일 차, 이 차 수정 발표가 너무 큰 차이가 나는 게 웃기다는 건데, 자, 유월에 미국의 비농업 부분의 고용자 수가 얼마냐, 칠월에 첫 번째 발표됐을 때는 전달 대비 십사만 칠천 명이 더 많이 고용이 됐다. 와, 역시 미국 고용 견조하다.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 팔월에 데이터들이 막 들어오면서 일 차 수정치가 발표됐을 때 십분의 일인 만 사천 명 증가로 발표가 됐습니다. 이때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아니, 이거 십분의 일이나 감소를 했단 말이야? 이렇게 충격을 받았는데 이번 구월에 이 차 수정치가 딱 발표됐는데 난리가 난 거죠. 마이너스 만 삼천 명. 이게 가장 정확한 수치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큰 폭의 상승을 한다 발표를 했다가 일 차, 이 차 수정에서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는 언제냐 하면 경기 둔화 진입 시기에 나타나는, 경기 침체 직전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현상이라는 거죠. 왜 이런 일이 발생하냐? 미국의 비농업 부분의 고용자 수 지표는 미국 노동통계국 비엘에스에서 조사를 하는데 Current Employment Statistics라고 해서 씨이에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씨이에스 조사가 아주 큰 문제가 있습니다. 전체 고용을 직접 조사할 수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대표성이 있는 몇몇 기업들을 표본으로 조사를 하게 되는데 전화, 온라인, 우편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기업들한테 조사 자료를 보내서 이 데이터를 받고요. 그 다음에 출생 사망 모델이라는 이런 특정한 모델을 통해서 이 신규 기업들의 고용은 대충 그냥 때려잡는 추정을 해서 조사 자료를 발표를 해줍니다. 근데 최초 발표를 할 때 그냥 대충 보내준 자료로 발표를 해주는 겁니다, 우리한테. 그러니까 전달에 팔월에 고용지표가 이번 달에 발표되는 거, 이거 대충 그냥 우리한테 알려주는 자료라는 거예요. 추정해서. 실제 자료들은 한 두 달 걸리죠. 그래서 일 차, 이 차 수정치를 가지고 이걸 자료를 조합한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정확한 거 뭐냐면 고용보험 자료, 큐씨이더블유라는 이런 자료들이 있는데 요거 두 가지를 합체, 합쳐서 이제 이 차 수정할 때 가장 정확한 자료를 우리한테 보여준다는 거죠. 어쨌든 한 세 달 정도 지나야지만 우리가 그나마 정확한 자료를 볼 수 있다는 건데, 이렇게 미국의 비농업 고용자가 전월 대비로 마이너스로 감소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대체 언제 과거에 발생했는지가 우리한테 더 중요하겠죠. 자, 우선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이를 보시면 이게 최근에 이렇게 마이너스로 전월 대비로 감소를 하게 되는 이런 지표들 나타나고 있고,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다 마이너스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게 언제 발생했냐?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발생을 했죠. 코로나 때는 상황이 심각하다 보니까 뭐 거의 전월 대비로 역대급의 비농업 고용자 수가 이렇게 마이너스로 둔화가 되는 기록이 나타납니다. 이천팔 년에 뭐가 터졌죠? 금융위기가 터져서 거의 뭐 주식시장이 거의 육십 퍼센트 반토막 이하로 폭락을 했는데, 이 구간에서도 보시면 전월 대비로 비농업 고용자 수가 이렇게 마이너스로 역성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일 년 닷컴 버블 때는 어땠을까요? 역시나 경기 둔화, 경기 침체의 과정에서 전월 대비로 마이너스 발생하고, 또 특이한 점은 이천칠 년 하반기 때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터지기 직전에 비농업 고용이 역성장했던 사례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터졌을 때도 역성장을 하지만 침체 직전에도 이런 신호가 나타난다는 거죠. 자, 이거 굉장히 위험한 신호다. 근데 지금 그게 나타났다 알 수 있는데, 이렇게 지난 유월에 발표했던 비농업 고용이 최초 발표 시점에서 완전히 마이너스로 이렇게 급하게 감소하는 흐름이 나타났다 그러면 앞으로 계속 발표될 이 지표들은 확실히 마이너스로 갈 가능성이 큰데 하필이면 이번 구월에 발표된 팔월 비농업 고용의 최초 발표가 겨우 이만 이천 건으로 나왔습니다. 이거 조금 올라간 거 여기 보이시죠? 이게 앞으로 두 달 후에 일 차, 이 차 수정에서 무지막지하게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게 확실히 마이너스로 전환이 될 것이 뭐 거의 정확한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이라면 다들 아, 큰일 났다. 이거 주식시장이 너무 과열 아니냐, 뭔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인식을 해야 되는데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주식시장에 새로운 논리가 출현을 했다는 겁니다. 뉴욕 라이프 투자 전략가 뭐 구드윈이라는 이런 사람이 이번 고용 증가가 낮았지만 이는 오히려 잘 됐다. 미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신호다. 희망회로를 돌리고 있죠. 코메리카 뱅크의 아담스라는 애도 금리 인하 급격한 침체가 아니라 완만한 조정일 수 있다. 우리가 상식이 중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과거에 주식시장에 펼쳐졌던 실제 움직임과 그 논리는 어땠냐. 고용시장이 둔화되면 사람들이 월급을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소비가 감소합니다. 소비가 앞으로 감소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일단 경기 둔화가 당연히 발생하기 때문에 일단 고용 둔화부터 이 소비 감소라는 것 자체가 경기 침체가 터지고 나서 터지는 대표적인 현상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아, 이거 경기 침체가 올 수밖에 없겠다. 경기 침체 위기가 지금 발생했구나. 이게 과거 주식시장의 실제 움직임과 논리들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고용이 둔화된다 그러면 이건 진짜 큰 악재로 반영됐고 실제 그 데이터들이 역사적으로 반복돼 와서 증명을 해왔단 말이죠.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지금 주식시장에서는 고용 둔화가 발생하면 금리가 인하될 테니까 경제가 회복될 것이다. 이런 논리가 새롭게 탄생했다는 것. 그런데 우리가 또 봐야 될 건 이 포브스의 기사 내용입니다. 자, 미국에 현재 반이민 정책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민자들을 다 쫓아내고 있고 우리나라 삼백 명도 다 나가라 해서 지금 자진 출국을 하고 있는데 포브스는 미국의 이민자들은 노동자 플러스 소비자였다는 거죠. 그 노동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거기서 돈을 많이 써야만 했기 때문에 소비가 일어났다는 건데 반이민 정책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팔월 이게 굉장히 강해지면서 백십만 명의 노동자가 감소했고 이것이 소비 수요의 감소로 이어졌다. 이런 증거 자료들을 기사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계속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지표들도 지금 고용 지표가 지금 시간 지나면서 실제로 나쁘게 나와 있는 게 확인이 되는 것처럼 드러난다는 거죠. 곧 앞으로. 그리고 더한 것은 기업들은 이렇게 이민자들이 쫓아나가면서 고용이 감소했는데 신규 채용을 늘리는 대신에 자동화를 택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의 논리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트럼프가 불법 노동자, 이민자들을 내쫓기 때문에 고용의 균형이 맞아 들어간다는 거예요. 고용자 수는 감소를 하지만 실제 일을 할 수 있는 인원들도 같이 빠지면서 지금 실업률도 굉장히 낮은 뭐 균형 상태가 유지되고 있고, 그렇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 뭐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고용이 감소한다는 문제는 소비가 감소한다는 문제로 판단을 내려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가 반이민 정책을 펼치면 그렇게 쫓아낸 이런 노동자들의 자리를 미국 사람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또 월급을 많이 줘야 되니까 소비가 늘어날 거다. 이게 트럼프 반이민 정책의 목표인데 현실은 틀리다는 거죠. 고용이 늘어나지 않아요. 공장에서 돈을 쓰던 이런 뭐 저가 노동자들 있죠, 미국에서. 이런 사람들이 다 나가니까 아, 미국 사람들을 고용을 하려고 그러면 훨씬 더 높은 비용, 거의 뭐 두 배, 세 배 가까운 돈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인건비를 지불하느니 그냥 자동화된 기기로 완전히 바꿔버리자 하면서 그냥 투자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현재 문제는 고용 감소가 새로운 미국 사람들의 고용으로 대체되는 게 아니라 소비 감소로 귀결될 수밖에 없는, 즉 전에 먹고 살고 하던 이런 고용돼서 일하던 노동자들이 소비하던 것들만 사라지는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소비 지표가 앞으로 급격히 나빠질 수 있다. 이게 포브스의 기사 내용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 더 큰 문제가 하나 발생을 했습니다. 실제 고용 지표를 확인하려면 가장 정확한 게 뭐냐면 고용보험의 신고 자료입니다. 이건 뭐 감추거나 빼면 고용주들이 법적으로 처벌을 받기 때문에 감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다 잡아낸다고 보여지는 건데, 이 자료가 바로 큐씨이더블유라는 이 자료입니다. 근데 이 자료의 단점은 뭐냐면 지금 구월이잖아요. 근데 일 분기 자료가 발표가 돼요. 근데 너무 늦게 발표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뭔가 사용하기는 굉장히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씨이에스 자료에 우리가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번 구월 구일에 발표된 실제 고용보험 신고 자료를 근거로 한 이천이십사 년부터 일 분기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일 년 동안의 비농업 고용 부분의 실제 노동자가 몇 명인가, 이 자료가 발표가 됐는데, 이 씨이에스, 그러니까 우리가 매달 발표되는 추정으로 조사한 이 비농업 고용자 수 자료보다 연간 구십일만 일천 명 이상 고용자 수가 적었다. 큐씨이더블유, 실제 고용보험 신고 자료로 조사한 이 자료를 봤더니 와장창 이천이십사 년부터 사실상 미국 고용이 완전한 침체에 들어서더라. 이게 나타났다는 거죠. 미국 고용보고서를 보면서 미국의 고용이 견조하다고 알고 있었는데 실제 고용은 크게 둔화하고 있었다는 거. 이건 우리가 뒤늦게 발표되는 자료지만 정확하니까 그걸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자, 일단 여기서부터 그동안 주가 상승을 정당화하던 논리들이 전부 깨진 겁니다. 자, 그동안에 주가가 올라갔던 근거, 그리고 트럼프가 관세를 팍팍 때린 근거는 미국 고용이 견조하다는 것 때문이었어요.
미 관세 우려에도 고용 예상 밖 견조, 주식시장 좋다. 뉴욕 증시 고용이 견조하니까 올라갔다. 뭐 나스닥 올라가고 있다. 뉴욕 증시가 견조한 미국 고용에 상승하고 있다. 고용지표 호조에 랠리를 펼치고 있다. 이 뉴스들이 전부 다 미국 주식시장이 이렇게 오른 건 어쨌든 미국 고용이 좋기 때문 아니냐, 이 논리 때문이었는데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부터 발표된 자료와 다르게 엄청나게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던 게 확인이 되는 만큼, 그럼 고용은 이렇게 나빠지고 있는데 그럼 지금 주가 폭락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주가는 지금 왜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 안 떨어지고 있냐, 여기에 대해서 주식시장에서는 논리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논리, 고용 둔화가 오히려 더 좋아. 고용이 둔화되면 금리 인하될 거 아니야. 금리가 인하되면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그러니까 오히려 고용 둔화가 지금 상황에선 더 좋아. 그러니까 주가에는 더 좋은 거야. 뭐 이렇게 갑자기 논리를 손바닥 뒤집듯이 바꿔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또 이런 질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금리가 인하되면 좋으면 과거에 역사적으로 경기 침체하고 주식시장이 반토막 날 때 보면 대부분 다 금리 인하 시기에 갑자기 이렇게 뭔가 사건이 터졌지 않냐. 그러면 과거에는 왜 금리가 높았다가 인하가 될 때 경기 침체가 오고 주식시장이 폭락했냐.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시장에서 뭐라고 얘기하냐. 그땐 트럼프가 없었다. <laughs> 지금 트럼프가 주식시장을 하락하게 놔두지 않을 거다. 지금 이렇게 막 연준 때려잡고 이런 거 봐라. 그땐 트럼프가 없었기 때문이고 지금은 트럼프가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이렇게 높은 거다, 올라가고 있는 거다. 갑자기 이런 논리를 펼치고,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논리들이 지금 주식시장에 막 나타나고 있다. 이게 가장 문제가 두렵다는 거죠. 이 민스키 모먼트, 갑자기 새로운 논리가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버블이 깨지고 변화가 일어나는 시점을 민스키 모먼트라고 합니다. 지금만 그랬던 게 아니라 과거 항상 전형적인 아이티 버블 때도 그렇고 이천팔 년에도 그렇고 이게 거품이 항상 형성되어 왔었는데 역사적으로 대부분의 구간에 그때 이렇게 특정한 진실이 실제로 지금도 고용이 나빴다는 게 하나둘씩 뒤늦게 밝혀지기 시작하면 그때 주식시장이 높다는 걸 정당화하기 위한 새로운 투자 논리가 만들어져 왔다는 거죠. 지금만 발생한 현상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민스키 모먼트가 발생하고 있고 이게 거품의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무지하게 높습니다. 지금은 뭐 챗지피티부터 시작해서 제미나이, 코파일럿 등 이런 실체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이런 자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스스로가 확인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동안 계속 바라던 그 제 꿈이 파리피플이었는데 공동구매를 하고 싶어도 안 들어오다가 이번에 드디어 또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모어네이처의 에너지업 L-아르기닌 육천 이 제품인데요. 아르기닌이 남자한테 엄청나게 좋답니다. 이게 체내에서 산화 질소를 만들어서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류 개선에 도움을 주고요. 운동 시 지구력, 회복 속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면역 기능도 강화해주고, 특히 그 남자분들은 자, 그거 그 기능 보조제로 굉장히 좋은 강력한 힘을 내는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몸이 무겁고 또 오래가는 이런 자신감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좋다고 합니다. 시중 가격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된 가격으로 공동구매를 한다고 하니까 더보기와 댓글 보시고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정말로 도움이 되셔서 정말 순수하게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뭐 간헐적으로 <laughs> 계십니다. 후원해주신 분들께 그러니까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그냥 떼었던 적이 있는데, 아, 그러고 나서 도저히 인간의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소통을 하고 있어요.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 후원에 대한 리액션이다 보시면 됩니다. 거시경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각 산업의 또 사이클에 대한 이야기, 뭐 업황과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뭐 종목에 대한 이야기 등 이런 것들을 주제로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방송에서 하기 힘든 이런 민감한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후원을 주신 분들은 메일 주세요. 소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